음, 진짜 쟤네는 정말 순수하게 백 퍼센트 made in 코리안 좀비 MMA 거든요. 쟤네가 중고등학교 때 교복을 입고 오던 모습이 저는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그런 애들이 이제 세계 최고의 도전을 하고 어, UFC 목전에 가는 시합을 한다니, 이 보람은 아마 전국의 체육관 관장님들은 알긴 알 건데 너무 뿌듯하고 음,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코리안 좀비 MMA 라이트급 파이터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그때는 어 조금 이제 아, 왜 이렇게 했지? 이때 왜 이렇게 했지? 이런 후회를 많이 하고, 그리고 아, 세상에 이제 잘하는 애들이 많구나. 제가 레슬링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잘하, 거기서 털려버리니까 조금 이제 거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야겠다가 더 컸었어요, 그때는. 근데 좀 더 운동을 더 많이 하고 타격도 더 많이 해야 되겠다. 근데 타격에서 자신감이 없으면 이도저도 안 되겠다 싶어서 타격을 되게 많이 연구했던 것 같아요. 그때보다 경험이 좀 더 많아졌고요. 이제 좀 더 제게 많이 생겼다 생각해요.
재현이는 사실 이 연패를 하고 나서 뭐 다른 선수가 됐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바뀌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재현이는 어떻게 보면 grappler라는 색깔이 너무 짙은 선수였는데 그 패배의 과정을 통해 grappling 외적인 부분, 뭐 그게 타격이나 뭐 스텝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움직임, 그리고 여러 가지 옵션을 늘리는데 많이 신경을 써서 어떻게 보면 이제는 진짜 소위 말하는 박재현 이 점 영이 어느 정도 만들어 가고 있지 않나. 그리고 그게 이제 변화가 이제 약간 시험대 위에 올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토너먼트를 무사히 잘 마치고 나서 UFC 선수가 된다면 정말 더 좋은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완전 top dog이었죠, 상대가. 그거는 그 사람들이 저를 몰라서 걔가 top dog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생각한 대로 거리도 잘 잡혔고 생각한 대로 잘 맞아, 잘 맞추기도 했고 잽을 딱 그 생각하는 시나리오에서 딱 좋게 끝난 것 같아요. 그 시합은.
끝납니다. 박재현입니다. 박재현.
어, 예전에는 좀 시합에 대해서 조금 약간 깔끔하게 싸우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좀 많았는데 요새는 싸우러 들어간다고 생각하게 되고 점점 멘탈이 좀 더 좋아지지 않았나. 시합 때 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코리안 좀비 MMA 장윤성입니다. 저번에 그 승국이 형 체육관 열었다 해서 춘천 갔다가 딱 와서 이제 훈련 복귀했는데 관장님이 이제 알티유 됐다고 그래서 딱 훈련 시작하기 오 분 전에 들었어요. 저는 항상 시합 잡히면 긴장 많이 한 스타일이어서 어, 시합 잡히자마자 어, 내가 알티유에서 싸울 수 있는 실력이 되나? 이 생각이 했다가 결론은 도전을 해야 높이 올라간다 생각해서 항상 시합 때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시합해서 결국에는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같이 나가면 좋죠, 저는. 일단 혼자서 시합하러 가는 것 자체가 조금 외롭고 그런데 이제 같이 뛰면 서로 의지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더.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아니요, 아니요. 딱 원래 시합 준비할 때 비슷합니다. 저번이랑 비슷합니다. 그냥 이쯤 되면 힘 없고 그런 느낌. 최대한 똑같이 하려고 하고 있는데 좀 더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긴 해요. 근데 똑같이 해야 잘하니까 그렇게 하려고 최대한 평정심 유지를 힘쓰고 있습니다.
어, 일단 재현이랑 윤성이는 실질적으로 제가 코치라는 일을 하고 나서부터 가장 오래된 선수들이고, 그래서 뭐 눈빛만 봐도 오늘 컨디션이 어떤지 근육의 피로도가 어떤지 알 수 있을 정도인데, 지금 사실 두 명이 지금 가장 격투기 선수로서 큰 길목에 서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코치로서는 사실 그런 거에 좀 일희일비를 최대한 안 하려고, 감정 기복이나 여러 가지 긴장을 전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사실 코치가 아니라 이제 재현, 윤성이 형으로 봤을 때는 어, 긴장이 안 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올라가면 어차피 내가 하는 것만 나오니까 그걸 믿고 내 움직임 믿고 올라가자 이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어떤 누구를 잡았다 해서 자신감이 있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선수를 잡고 또 어쩔 때는 UFC 못 간 사람한테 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관여하진 않아요. 저 자신을 믿는 겁니다. 훈련을 믿고.
일부러, 일부러 못 들어가는 게 아니, 이게 일부러 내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고 못 들어가 그냥.
이제는 윤성이 정도의 레벨에서는 누구와 싸우든 자기보다 약한 선수랑 싸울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앞전에 두 번의 UFC 출신 선수들과 싸웠던 거를 비추어 봤을 때 지금 모습은 상대가 누구든 뭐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어떻게 보면 이제 직장에 출근하는 직장인처럼 그냥 싸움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게 되는 약간 뭐 동기부여, 운동력, 뭐 좀 그런 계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좀, 아, 이런 젊은 친구들도 엄청나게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데 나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좀 많이 깨우침을 주는 동생들인 것 같습니다. 네.
두 선수가 기술적인 문제나 무슨 플랜 그런 문제가 아닌 이 중압감 또는 이런 압박감에 눌려서 경기를 진다면 사실은 그것은 그릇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코치로서 또는 관장으로서 책임을 전가하는 말이 아니라 그 그릇 또한 경기에 있어서는 큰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그런 말을 지금 저희는 선수들한테 하고 있진 않습니다. 선수들한테 하고 있진 않은데 그 그릇을 키워주는 것도 코치의 입장을 생각해서 어, 가지고 있는 그릇, 또, 또 어떻게 말하면 배포를 최대한 이제 키워주려고, 또는 인생의 선배로서 그 부분은 계속 뭐 알게 모르게 본인들은 느꼈을지 안 느꼈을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은연중에 조금 말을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선수라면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뛰었던 무대에서 이제 제 제자들이 들어갈 수 있다니까 너무 뿌듯하고, 음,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한두 번 이겨가면서 본인이 더 발전해야겠다 생각이 들고, 뭐 그렇게 된다면 저는 두 선수 다 성공을 의심하지 않고요. 지금 당장 뭐, 뭐 지금 챔피언이랑 뭐 붙으라 그러면 당연히 안 되지. 당연히 안 되는데, 근데 저는 분명히 발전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걸 도와주려고 하고 있어요. 마지막이다. 출국 전 마지막 제 운동. 가자! 어! 올려서. 화이팅! 화이팅! 떨어진다. 오백 올려. 오백까지 올려. 올리자. 화이팅! 팔. 올려, 구. 가자, 가자, 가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마지막이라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자. 오백, 오백. 벌써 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벌써 다 오. 오. 다 됐어. 육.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계속. 계속 쳐. 올려. 마지막에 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구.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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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아, 그렇지. 둘, 셋, 셋, 넷, 다섯, 넷, 다섯, 일곱, 다섯, 여덟, 화이팅!
걱정되는 건 사실 전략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상대방이 뭘 준비해 올지는 모르니까. 근데 또 이런 게 짬이 쌓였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경험이 많이 쌓이다 보니 긴장은 많이 되지만 어, 시합에서 뭐 긴장돼서 실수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이야.
일 분 사십 초까지 주시면 됩니다. 일 분 사십 초. 자, 이 칼로리, 이 칼로리. 올려, 올려, 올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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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어! 화이팅! 화이팅! 아, 터지면 안 돼. 맞아, 맞아. 나왔어, 나왔어. 와, 못 말아. 일곱! 나왔어. 여덟, 여덟, 두 개. 아홉, 라스트! 빨리 끝내자. 어깨를 올려. 받지 말고, 받지 말고. 다리 힘으로만 손 발 올려. 올려, 손 올려. 화이팅! 화이팅! 나왔어, 나왔어. 화이팅! 일곱! 화이팅!
여덟, 화이팅! 아홉, 라스트! 던져! 열!
고생했다 얘들아, 몇 달 동안. 끝났다 이제. 이제 컨디션 조절만 잘하자. 다음 주! 좋았어.
이렇게 찍고 있어요.
좀 길게 갔는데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월요일날 굴러갔죠.
저번에는 진짜 길게 갔죠.
이번에 근데 가면 막 그거 파이트 나잇이랑 같이 해가지고 오르테가랑 막 장민양 이런 다 와 있을 거라 스털링 이런.
그러니까 알티유 계약하면 네 경기야?
계약 경기가요?
어.
계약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그 계약 뭐 어떻게 한다고 자세히 안 읽어봐가지고 아마 네 경기 계약이긴 할 거예요.
아무도 계약을 안 해봐가지고
같이 올라가면 재밌 웃기겠다. 재밌. 김상욱 선수 올라오고
이 차전이잖아.
이 차전 되잖아.
뭐 거기도 별 사고 없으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기고 하면.
또 상황에서 있는 거 아니야?
계세요. 계세요.
홍보는 뭐지?
손가락만 하고.
첫날 가서 디즈니랜드 갔다가 동방명주에서 술 한잔하고 그 다음에 예원 가서 관광 좀 하고 푸바오 보고 북경오리 먹고 왔지.
푸바오 있나?
푸바오 여기 있잖아.
체육관 밖에서는 뭐 사실 격투기 쪽으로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일상적인 이야기, 뭐 어떤 드라마가 재밌나, 어떤 만화가 재밌나, 어떤 게임을 요즘 하나, 이런 사소한 이야기들로 좀 긴장을 풀고 훈련할 땐 또 훈련에 집중하도록 좀 정신적으로 릴렉스 하는 걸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십으로 할까요, 오늘?
야, 너가 먼저 해?
예.
몇 세트? 사 세트?
예, 사 세트.
네. 네.
아따.
무리하는 건 아니고?
예?
무리하는 건
아, 무리하는 건 아니고요. 중량 턱걸이를 꾸준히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
원래 삼십이었는데 맞지?
예. 줄였습니다, 오히려. 무게를 줄였어요. 그래서 오늘 개수 많이.
음, 박재현 선수가 grappler지만 얼마나 발전적으로 바뀌었는지 이번 시합을 통해서 이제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윤성이 같은 경우는 저는 알거든요. 윤성이 주먹의 힘이 얼마나 센지. 근데 그거를 팬분들 입장에서는 별로 주먹이 안 센 것 같은데 뭐 그런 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싸움을 통해서 윤성이 그 빠따가 팬분들에게 한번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후회 없는 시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더라도 어, 그래도 아, 할 거 해봤잖아. 어, 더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이런 경기가 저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이런 마음은 이 두 선수뿐만 아니라 저희 팀 모든 선수들이 그렇게 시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열심히 준비했고 그 전보다 훨씬 더 발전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도 좀 재밌게 멋있게 싸우고 싶고요. 저번처럼 확실하게 이기는 경기 보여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서 우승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실적으로는 당연히 UFC 살아남는 게, 만약에 계약을 하면 살아남고 싶고 살아남는다면 꿈이니까 랭커까지 꼭 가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랭커가 되면 이제 그 다음 단계 노릴 것 같고, 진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꼭 이겨서 돌아가겠습니다. 화이팅! 하던 대로 하면 이긴다. 무조건 이긴다. 화이팅!
어, 알티오라는 그냥 그거에 대해 눌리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잘할 친구라고 생각해서 긴장 너무 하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만 했으면 좋겠어요. 천재 일, 이호라고 불렸으니까 니값을 해야 되지 않을까.